조선시대 때 있었던 일입니다. 단종의 어머니는 현덕황후 권씨다. 권씨는 세종 십삼 년에 열세 살의 어린 나이로 대궐에 들어갔다. 이때 세자비는 따로 있었으나 권씨가 세자를 모시게 되었다. 그 후 세자비는 인심을 잃어 그 자리에서 쫓겨나게 되었고 권씨가 세자빈이 된다. 세자빈이 된 권씨는 첫 번째로 딸을 낳았고 세종 이십칠 년 칠월에 둘째 아들을 낳았으니 그가 바로 세종이었다. 그러나 권씨는 안타깝게도 그날 상고로 죽으니 그때 나이 스물네 살. 단종을 낳고 죽은 현덕황후 권씨는 안산에 묻혔고 그 무덤을 소릉이라 불렀다. 이후 세종이 세상을 뜨자 문종이 왕위를 이었다. 그러나 문종은 왕위에 오른 지 얼마 되지 않아 죽어버렸고 열두 살의 어린 단종이 왕위에 올랐다. 그러나 단종은 숙부인 세조에게 그만 왕위를 빼앗기고 말았다. 이에 격분한 성삼문, 하위지 등이 일어나 바로잡으려 했다. 그러나 실패로 끝나고 모두 죽임을 당하는데 그들이 바로 그 유명한 사육신이다. 세조는 이에 그치지 않고 현덕황후의 동생과 어머니도 관련이 있다 하여 죽어버렸다. 그리고 이미 죽은 지 오래된 현덕황후 아버지의 지위를 내려 서민으로 만들어버렸다. 그런데 그 다음에 어느 날 세조의 꿈에서 죽은 현덕황후가 세조를 죽이는 꿈을 꾸었다. 세조는 현덕황후가 괘씸해서 보복할 생각을 굳혔다. 이날 밤 현덕황후가 묻혀있는 소릉에서는 이상한 소리가 들려온다. 한없이 푸념하며 흐느끼는 곡성이 밤새도록 능에서 흘러나왔다. 그러고 며칠이 되지 않아 세조가 보낸 무리들이 그 소릉을 파헤치기 시작했다. 그런데 현덕황후의 관이 들려지지가 않는 것이다. 사람들이 궁리 끝에 제사를 지내고 다시 관을 끌어내니 신기하게도 쉽게 관이 들리는 것이다. 그리고 그 관을 들고 근처 숲에다가 그냥 버려버렸다.
나무꾼들은 밤에 그곳이 무서워 잘 가지도 않는다. 그리고 며칠 후 사람들이 치우러 왔다. 하지만 이번엔 모래밭에 그것을 묻었다. 그 일이 있은 후 파헤쳐진 능의 나무나 석재를 건드는 자가 있으면 햇볕이 쨍쨍하다가도 갑자기 번개가 내리치는 것이다. 또한 폭우도 쏟아지곤 했다. 사람뿐만 아니라 소나 강아지도 그 능에 들어가 석재를 건드리기만 하면 천둥이 치고 폭우가 내리는 것이다. 능이 있는 안산 마을에는 바다를 향해 있는 암자가 있었다. 그리고 이곳에서 지내는 스님이 한 분 있었다. 어느 날 밤에 그 스님은 한 여인이 흐느끼는 소리를 듣게 된다. 때가 밤인지라 어두워서 잘 보이진 않는다. 그 스님은 날이 밝기를 기다려 그 울음소리가 나던 곳으로 뛰어가 본다. 그리고 스님 눈앞에 놀라운 광경이 펼쳐졌다. 바닷가에 묻힌 현덕황후의 관이 물에 씻겨 그 모습이 드러나 있는 것이다. 스님은 다급히 염불을 외며 현덕황후의 명복을 빈다. 스님은 그 관을 근처 숲으로 옮겨서 그 주위에 있던 풀을 베어 관을 덮고 그것으로 부족하여 그 위에 흙을 덮고 또 풀을 덮었다. 그 후 몇 년이 지나 풀이 무성하게 자라 그 관이 어디 있는지 알 수 없게 되었다. 그래서 다만 봉곳한 곳이 그 관이 있다고 짐작할 따름이다. 한편 세조는 조카인 단종의 왕위를 빼앗는 것에 만족하지 않았고 아예 죽여버린다. 그리고 또 꿈에 현덕황후가 나타나
내 아들을 죽였노니 내가 너의 아들도 죽이겠노라.
그리고 세조는 꿈에서 깬다. 그 후 하인이 동궁에 세조의 아들이 죽었다고 말한다. 세조의 아들 동궁은 세조 이 년 구월에 죽었다. 세월이 흘러 때 아닌 천둥번개가 치고 물난리가 났다. 세조가 점쟁이를 불러 왜 나라에 궤변이 있냐고 물어보니 죽은 현덕황후께서 노하셨다고 그렇게 말을 한다. 세조는 큰일 났다고 생각하고 이제 어떻게 해야 되냐 물어보니 현덕황후의 관을 찾아 문종대왕과 더불어 모시는 게 좋다고 그렇게 답변한다. 그리고 세조는 할 수 없다는 듯 그럼 그렇게 하도록 하라고 했다. 그런데 막상 현덕황후의 관을 찾으려니 어려운 것이다. 도대체 어디에 묻은지 알 수가 없으니.
그날 꿈에 죽은 현덕황후가 나타나 가르쳐주니 이렇게 하여 현덕황후는 문종이 묻힌 형릉 옆에 정중하게 묻히게 된다. 한 번은 문종의 능과 현덕황후의 능 사이에 소나무 몇 그루가 있었는데 그 소나무가 자라지 못하고 말라 죽고 말았다. 그리고 백성들이 그 소나무를 송두리째 베어내니까 그 후 나라의 궤변이 더 이상 일어나지 않았다고 한다.